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경의선 운천역 건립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채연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지난 16일 파주시가 경의선 운천역 건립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문산읍 주민들과 함께 김경일 파주시장, 윤후덕 박정 국회의원, 이성철 파주시의장, 이계승 국가철도공단 수도권본부장, 양태훈 한국철도공사 서울본부 영업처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운천역은 2020년 3월 국토교통부의 역사 건립 승인 후 지난해 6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오는 17일부터 정식 개통하게 되며 운행 횟수는 왕복 평일 2회, 주말 4회 운영될 예정입니다. 김경일 파주시장은 운천역 개통으로 교통 소외 지역인 운천리 지역 주민에게 더욱 편리한 교통복지 서비스 제공은 물론 지역 발전과 경제 활성화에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며 철도를 중심으로 막힘없는 교통 인프라를 구축해 100만 도시 파주를 위한 지역 발전 계획도 진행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정채연이었습니다.